우리 여기서 사진 찍을까 그러면 또?
상황이 안 좋긴 하죠, 지금 쌤.
너무 안 좋은 것 같아. 대박이야.
맞아. 너무 감각이 젊어서.
어.
그래서 나는 하민쌤 보고 편견이 없어졌어. 나는 올드하게 하는 선생님들이 나이 때문이라 생각했거든요. 아니었어. <laughs>
이걸로 우리 레오 씨, 저기 비끼려고 이제 도망가더라. <laughs> 우리 호행 이걸로 입었어.
그게 아프대요, 애들이.
아프대요?
말하셔도 돼요.
색이 진하게 보이고 얘는
네, 아그리파 뒤통수. 아그리파 뒤통수 좀 하세요.
이렇게 주술적 행위. <laughs> 마녀들 아니에요?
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에 실려오나 보다. 팔레트째로 오나 보다. 팔레트째로 실려오는 거죠.
이렇게 팔레트째로 실려와요?
네, 네.
어, 지금 내 가마랑 때깔이 달라. <laughs>
지금 그쪽은 운영하고 있어요?
네.
바쁘시겠네.
예. <laughs> 근데 거긴 휴원에서 지금. 안녕하세요. 아니면 쌤 여쭤봐요. 승합 안 된. 저 쌤도 놓고 싶은데 그 건물 자체 승합이 안 된다 했대요.
승합이 안 된다.
했는데 <laughs> 코로나 끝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